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런 곳에 상대가 들여다봤을 때 어떻게 행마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약간 유사한 형태가 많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형태는 일단 잇지 않으면 끊어집니다. 그쵸? 근데 이 잇는 수가 완전히 공백이기 때문에 이곳을 잇지 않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자, 예를 들어서요, 우변에 집을 좀 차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적당히 벌려가면 됩니다. 두 칸도 좋고 세 칸도 좋은데요. 약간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세 칸은 살짝 넓게 벌렸기 때문에 우변이 엷은 만큼 백이 전면전을 해올 수도 있어요. 전면전을 해올 수도 있고, 반면에 백이 이제 이 한 점을 이용해서 적당히 활용을 하는 방법으로 나온다면 한 줄이라도 넓게 있어야 흑도 조금 이제 체면이 섭니다. 반면에 이제 좁게 벌리는 경우에는 백이 끊었을 때 좁은 만큼 전투가 편합니다. 우변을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니까요. 반면에 백이 거꾸로 활용을 해왔을 때 약간 작게 잡는다는 그런 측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변으로 간다면 두 칸 혹은 세 칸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런 돌이 있어서 좀 더 크게 공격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석점이 올라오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요. 이때 백은 끊기보다는 이 한 점을 이용해서 끊는 수를 보면서 우변으로 들어가는 진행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 한번 진행을 시켜볼까요? 자, 우변으로 받는다면 백은 끊는 수도 있지만 끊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이 두는 것은 이 상태에서 손을 빼고 활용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왜 활용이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흑이 키워왔을 때 이 돌이 없고 이렇게 키워왔어요. 이때는 이제 이런 교환이 있으면 백이 중앙 쪽을 삭감 갈 때 끊는 약점이 있는 만큼 흑이 공격이 조금 더 용이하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상변 쪽에서 벌려갔을 때 역시 끊는 게 있는 만큼 흑이 조금 더 신경이 쓰입니다. 약간 삭감을 했다고 볼 수도 있고 대신에 흑의 집이 그냥 공짜로 늘어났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자, 반면에 이쪽을 뛰는 수는 대부분 흑돌이 우변에 있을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 강력하게 공격을 하는 거죠. 역시 백이 끊는 수는 조금 무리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런 정도로 벌려간다면 아무래도 이제 병력이 상당한 열세이기 때문에 백은 당장 끊기보다는 우변으로 들어가서 끊는 수를 노립니다. 이때 이제 들여다보는 수는 상당히 큰 도움이 되는데요. 이때 흑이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은 붙이고 젖힐 때 뻗어서 바로 끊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흑이 연결을 해야 돼요. 그때 백이 한 번 더 중앙으로 밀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흑도 끊는 것을 좀 신경을 써야 하니까 이쪽으로 한 번 더 지킨다든가 해서 뛰어나오는 이런 진행이 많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이제 이 들여다본 수는요, 일단 정답이 딱히 없습니다. 다만 되도록 연결을 하지 않으시려는 마음이 중요하고요. 백도 끊지 않고 반대쪽으로 돌면서 흑을 연결을 시키려고, 즉 공배 연결을 강요하려고 하는 것이 조금 더 많이 쓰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